올해 라스베가스에서 열린 세계 최대 정보기술 가전전시회 CES 이공이사에서 단연 눈길을 끌었던 제품이 있었습니다. 바로 현대자동차 그룹이 내놓은 에이에이엠 에스에이투였는데요. 어, 현대자동차 그룹의 모빌리티 독립법인인 슈퍼널이 CES 이공이사에서 차세대 기체 에스에이투의 실물 모형을 처음 공개했습니다. 현대차 그룹이 이제는 하늘을 나는 기체까지 선보인 겁니다. 설레었던 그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에스에이투는 현대자동차 그룹이 이천이십팔 년 상용화를 목표로 개발 중인 이브이톨 기체입니다. 이브이톨은 Electric Vertical Takeoff and Landing의 약자로 전기 수직 이착륙 항공기를 말합니다. 현대차는 이천 년 씨이에스에서 미래 항공 모빌리티 비전 콘셉트 에스에이 원을 제시했었는데 사 년 만에 실물 모델을 공개한 겁니다. 이 자리에는 현대자동차 그룹의 정의선 회장도 참석했습니다. 현대차 그룹의 슈퍼널은 나사 출신인 신재현 현대자동차 기아 에이에이엠 본부장 겸 슈퍼널 씨이오가 이끌고 있습니다. 드디어 현대자동차 그룹과 슈퍼널의 야심작 S-A2 기체가 공개됐습니다. 감탄이 절로 나오더라고요. 슈퍼널의 기체는 다른 회사의 미래 항공 모빌리티와는 다르게 기존 항공기의 문법을 따르지 않고 자동차 회사만의 디자인 프로세스를 접목시켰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대차 그룹은 에스에이투의 내외관 스타일링에 kinetic purism이라는 철학을 적용했다고 합니다. 먼저 기체 외관은 날개에서부터 기체 꼬리와 바디로 연결되는 매끄러운 결합이 인상적이었는데요. 헬기와 터보프롭기를 묘하게 조화시켜 놓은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에스에이투는 전장 십 미터, 전폭 십오 미터로 조종사를 포함해 다섯 명이 탑승 가능합니다. 총 여덟 개의 로터가 장착된 주 날개와 슈퍼널 로고를 본뜬 V자 꼬리 날개가 달려 있습니다. 이 기체에는 틸트로터라는 추진 방식이 적용됐는데요. 프로펠러처럼 생긴 회전 날개인 로터가 상황에 따라 구십 도로 꺾이는 구조를 틸트로터라고 합니다. 아, 쉽게 말해서 로터가 고정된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위로도 꺾이는 것인데, 이착륙 시에는 양력을 얻기 위해 로터가 수직 방향을 향하다가 어, 순항 시에는 전방을 향해 부드럽게 전환이 되면서 추진력을 얻는 일종의 멀티플레이어인 셈입니다. 틸트로터 방식은 현재 에이에이엠에 적용된 추진 방식 가운데 가장 혁신적이면서도 효율적인 작동 방식 중 하나로 꼽힙니다. 수직 이착륙 시 여덟 개의 로터 중 전방 네 개는 위로, 후방 네 개는 아래로 틸트되는 구조로, 어, 슈퍼널이 업계 최초로 도입한 독자적인 방식이라고 하네요. 슈퍼널은 S-A2 기체가 최대 사백에서 오백 미터의 고도에서 시속 이백 킬로미터의 순항 속도로 비행하는 것을 목표로 개발 중이고, 상용 시 도심 내에 약 육십 킬로미터 내외의 거리를 비행할 예정입니다. 자, 도심을 날아다니면 가장 큰 문제 중 하나가 바로 소음입니다. S-A2 기체는 전기 분산 추진 방식을 활용해서 운항 시 소음을 사십오에서 육십오 데시벨로 유지하도록 설계가 됐는데요. 이는 식기세척기의 작동과도 비슷한 소음 수준입니다.
더욱이 S-A2는 야간 및 다양한 기상 조건에서도 계기와 관제 지시에 따라서 안정적인 운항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안전 감항 인증을 반드시 받아야 하기 때문이죠. 이천이십팔 년까지 현재 항공업계가 지키고 있는 동등한 안전 기준을 모두 만족하는 기체를 출시한다는 계획입니다. 본격적인 내부를 보기 전에 여기서 잠깐, 변비행 구독자분들은 지난해 있었던 아덱스에서 슈퍼널 기체의 어, 인테리어 컨셉트 영상을 제가 공개했던 걸 기억하실 텐데요. 몇 달 전 슈퍼널이 공개했던 내부 디자인 컨셉트 잠깐 보겠습니다. 프리미엄 자동차를 보는 것 같은 안락한 실내가 너무 인상적이었죠. 자, 한번 앉아봤었는데 자리가 딱딱하고 불편할 것 같지만 인체 공학적으로 만들어진 시트 때문에 안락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무엇보다 심플한 디자인 덕분인지 쾌적하다는 느낌도 들었고요. 자, 그날의 기억을 안고 S-A2 실내 내부를 보겠습니다. 경량화된 탄소 섬유 소재의 캐빈은 조종석과 사 인 승객석을 분리해 놨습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디자인돼서 승객에게 안락함을 제공하고 동시에 수직 비행 시 충격을 완화하도록 설계됐다고 합니다. 조종석은 디스플레이가 어, 정말 자동차를 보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유에이엠은 낮은 고도로 날게 되기 때문에 기내 와이파이에 상당한 강점을 가질 텐데 기내에서 인터넷이 된다는 건 엄청난 발전 가능성을 가졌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실내 공간에는 풍부한 조명과 반투명 소재를 적극 활용했는데 자칫 좁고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는 실내를 넓어 보이게 하는 효과를 거뒀다고 합니다. 천장에 숨겨진 송풍구로부터 바람이 내벽을 타고 내려와서 자연스럽게 순환하도록 한 점도 디자인 완성도를 한층 높였습니다. 승객이 타고 내릴 때 탑승을 도와주는 실내 조명과 커다랗고 넓게 열리는 도어 설계도 인상적입니다. 뿐만 아니라 에스에이투의 승객 좌석은 자유자재로 변형이 가능합니다. 일반 항공기는 정해진 노선과 스케줄에 따라 운항하지만 에이에이엠은 다양한 사용 목적에 따라 실내 공간을 쉽고 빠르게 변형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이죠. 따라서 조종석을 제외한 사 인 승객석은 필요에 따라서는 이 인석도 되고 모든 시트를 덜어낸 화물칸으로도 바뀔 수 있습니다. 기체를 본 결과 Auto meets Aero, 자동차와 항공기의 결합이라는 철학이 크게 와닿았습니다. 자동차 전문 회사가 비행기를 만든 결과가 이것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슈퍼널은 가격 경쟁력 확보, 에이에이엠 전용 배터리 개발, 공급망 관리 및 체계 비행, 소프트웨어 설계, 기상 예측, 무인항공 교통관리, 위성통신, 레이더 플랫폼 등등등 정말 많은 일들을 글로벌 기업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미래항공 모빌리티 시장에 대해서 회의적인 시선도 있습니다. 정말 날 수 있을지, 상용화가 더 늦어지는 것은 아닌지 등의 의구심을 갖는 것도 사실입니다. 물론 여러 난관이 존재하겠지만 누구나 꿈꿨던 미래의 모습입니다. 우려가 있다고 멈추는 사람보다는 우려가 있음에도 도전하는 사람이 미래 항공 모빌리티 시장을 장악할 수 있지 않을까요? 변비행은 슈퍼널의 도전을 응원합니다.
오, 대박.
오, 대박.